주문하시겠어요? 새로 나온 라떼가 있는데 드셔보시겠어요?
그냥 카푸치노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보여요. 환상에 빠진 사람은 환상의 중심 인물하고만 대화할 수 있는 법이죠. 일종의 가상 공간이죠. 당신이 보고 있는 건 전부 내가 만든 거예요. 네. 이건 내 능력 중 하나예요. 환상을 만든 사람 또는 환상 속 사건의 주인공을 뜻하죠. 당신은 그들과 대화할 수 있어요. 바로 지금의 나 말이죠. 들을 수 없어요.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그들은 진짜가 아니에요. 환상을 진짜처럼 보이게 하는 존재들일 뿐이죠. 당신은 다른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환상에 들어갈 수 있고 그 환상을 깨뜨릴 힘도 있어요. 프리스틴 일도 순조롭게 해결됐어요. 내 말이 맞았네요. 내 도움 필요 없이 당신은 더 나은 길로 갔잖아요. 그러니 앞으로 어떤 이유로든 우리가 대립하게 됐을 때 당신이 상대를 파악하는 것조차 못하는 것은 원치 않아요. 당신은 나와 대립하지 않기를 원하나요?
이 세상에서 사람 간의 관계는 예측할 수 없어요. 오늘은 친구지만 내일은 적이 될 수도 있죠. 오늘은 막역한 사이였지만 내일은 낯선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나도 당연히 우리가 대립하지 않기를 바라요. 하지만 대립하게 된다면 동등한 실력이 필요하겠죠. 환상은 가상 공간이지만 그곳에서 느껴지는 진짜 같은 느낌은 현실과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특히 무언가를 갈망한다면 더 그렇죠. 그 갈망이 환상을 만든 사람에게 들키게 되면 그 다음으로는 환상 속에서 길을 잃게 돼요. 환상을 현실로 인식하는 거죠. 이게 바로 환상의 힘이에요. 충분한 경계심과 끈기가 없다면 깨뜨리기가 매우 어렵죠. 당신은 환상을 깨뜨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환상을 깨는 건 힘만으로는 불가능해요. 어떤 환상은 위험하지도 않고 일상과 비슷하기까지 하죠. 환상을 깨려면 먼저 그것을 환상으로 인식하고 그 안에 허점을 찾아야 해요. 첫 번째 환상에서 당신은 환상을 인식하지 못했지만 생존에 대한 열망이 당신의 힘을 폭발시켰어요. 두 번째 환상에서 당신은 환상이 존재한다는 걸 알았지만 그 속의 허점을 파악하지 못했죠. 세 번째 환상에선 자신이 환상에 빠졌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했고요. 당신이 세 번째 환상을 깨뜨린다면 이 모든 자료를 돌려줄게요. 서두르지 말아요. 아직 시간은 충분하니까.
정전이 된 것 같네요. 아마도 여기서 다 보고 싶지 않은 거겠죠. 늦었으니 이만 가죠. 환상을 깰 방법은 찾았나요? 그래요. 난 집이 멀지 않으니까 걸어서 가면 돼요. 아니요. 하지만 비가 조금밖에 안 오니까 괜찮아요. 당신도 차에서 내리면 필요할 거예요. 끝났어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내 목적은 이 편지였으니까. 놓친 게 있는 것 같다면 이 편지의 내용을 확인해봐요.
내 어머니예요. 오래전에 돌아가셨죠. 하지만 이 편지를 보니까 그런 것 같지는 않네요. 사실 난 어머니를 잘 모르거든요. 혹은 그냥 어떤 죄를 속죄하려고 했던 것일 수도 있죠. 그 죄가 어머니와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하더라도요. 신경 쓰지 말아요. 당신이 본 것은 내가 만든 환상이에요. 당신이 오기 전 난 이미 진 여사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 말들은 진 여사님이 내게 알려준 거예요.
답신이요? 아, 아니에요. 제대로 못 잡은 건 나예요. 괜찮아요. 뭐라고 쓰여 있었는지 그렇게 알고 싶은 것도 아니니까. 네, 그럼 나중에 부탁할게요.
피앙세, 물에 뭐 떨어뜨렸어? 아, 그럼 또 남을 친절하게 도와주고 있는 거였구나. 길아저씨, 인양요원들을 삼양로로 보내줘요. 네, 지금 당장요. 이런 일은 전문가가 하면 훨씬 빠르죠.
도와줘서 고마워요, 닥터차. 여기 수표에 인양 인력과 장비 비용을 기입해서 월슨그룹 데스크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알아서 처리해 줄 겁니다.
당신이 절 알고 있다니 그녀가 제 얘기를 했나 보군요.
전 그녀에게 불쾌한 얘기를 하라고 강요하지는 않죠.
제 피앙세는 직장에서 있었던 불쾌한 일들을 제게 얘기하곤 했는데요. 개업식이 두 시간 후에 시작된다는 내 알람시계야. 차가 막힐까봐 일찍 데리러 왔어. 당신은 어떻게 가실 거죠? 설마 제가 선의를 베풀어서 집까지 모셔다 드려야 하는 건 아니겠죠?
제 차는 저곳에 주차되어 있습니다. 흠, 네, 흔치 않은 일이죠. 한번 타볼래요? 행사장까지 데려다 줄게요.
그건 안 되겠는데요. 운전을 자주 안 하시는 듯한데 무슨 일이 날 줄 알고. 이 초보 운전 스티커를 선물로 드리죠. 인사는 됐습니다. 노란색이 당신 차와 잘 어울리네요.
당신 차와는 그다지 잘 어울리지 않네요. 당신이 주차한 곳은 주차 공간조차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널 이렇게 웃게 하다니 이 벌금 고지서의 가치가 이미 승화됐어. 벌금을 낸 다음 이 고지서를 계속 보관할 수 있길 바라야겠네. 자, 피앙세, 가자. 피앙세, 왜 노바테넨 차이수라고 적혀있지?
그럼 이름이 하나 빠졌는데. 당연히 너지, 피앙세. 아, 결혼을 강요하고 있는 게 아니고 연적이 너무 많아 위기감이 생겨서 그래. 방금 속으로 자신한테 찰리, 이미지에 신경 써. 교양을 잃지 마. 라고 계속 얘기했다고. 오늘 어때? 내 피앙세의 체면을 좀 세워줄 정도인가? 이제 사람들이 오늘 얘기를 하면 봐봐, 무대에서 테이프 커팅을 하는 사람이 그녀의 약혼자야 라고 말할 거니까. 이건 아주 중요한 일이지. 바로 내 옆, 완벽한 위치지. 무대 위든 아래든 내 모습을 하나라도 놓치지 않게 보장해주지. 참견하길 좋아하는 사람.
아, 정말 슬프구나. 내 소중한 아들이 마음에 든 사람을 행사장에 초대했는데 이런 말을 듣다니.
영감님, 그렇게 갑자기 나와서 사람 놀라게 하는 것 좀 그만하시죠. 모든 일을 자기 좋을 대로만 하고. 그 전에 다른 사람의 의견을 한번 물었더라면 감사하는 마음 정도는 가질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아가씨, 이 못 볼 꼴을 보여준 것 같군요. 이 아이는 제 소개를 안 해줄 것 같으니 내가 직접 소개하죠. 나는 차이수의 아버지이자 노바텐 제약의 회장인 자조핀입니다.
아, 성가신 아버지가 돼서는 안 되지. 아가씨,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요. 찰리가 휘명시에 있는 동안 신경을 많이 써줬더군요. 진심으로 고마워요.
피앙세, 이제야 깨달았다니 기쁘군. 앞으로는 나에게 더 많이 신경 써주겠다는 뜻이지? 음, 그럼 계속 신경 쓰도록 노력해줘.
노바텐 제약그룹 휘명시 개업식이 삼십 분 후에 시작됩니다. 귀빈 여러분,
응, 가야지. 사실 고백할 게 있어. 부부 사이에 숨기는 건 없어야 하니까. 초대장과 정장은 내가 보낸 게 아니야. 알고 있었어? 하지만 이 좌석은 이 찰리가 신중하게 고르고 너를 위해 직접 마련한 건 사실이야. 그건 테이블 명패에 차이수의 피앙세라고 적었겠지.